자, 시작.
얕본 대가는
아, 빠르다.
모두의 무대예요. 절 봐주세요.
계획에 방해되는 건 곧 끝내주마. 후회하게 될 거다.
50%, 80. 이거 나중에 역전되지 않아, 근데? 아, 몰라.
지워주마.
한 대까지 버틸 수 있겠지.
애초에 존재하지 않던 것처럼.
각오하라고. 빈틈 발견! 바이바이!
아, 이거 나 제 템 바꾼 게 좀 큰가 보다.
걱정 마세요. 조금 방심했을 뿐.
버티지를 못하네?
귀찮아. 마음에 들어. 괴로운 그 표정. 제가 살아남은 건
저항을 해버린다고?
이 순간을 위해서였군요.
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절망의 끝에서 시작되는 희망이 모두에게 깃들기를.
패배를 안겨주지. 허! 빛이여, 나에게 힘을. 처리해. 재미있겠어. 뭐하니? 그럼 가볼까? 잘 가라.
박살내주지!
안타까워라. 전쟁에 가호가 있기를. 이번엔 내 차례. 사자는 토끼를 잡을 때도 최선을 다하는 법이거든. 핫!
반격을 얼마나 하는 거야? 진짜 정도껏 해야지. 심각하네.
어디 실력 좀 볼까?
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 차! 지쳤어? 이제 시작인데?
박살내주지!
더는 도망치지 않아요. 부탁해요.
알았어. 핫!
처리해.
아니 이거 좀 심한 거 아니냐 진짜?
아직 살아있었네? 받아낼 수 있겠어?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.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! 차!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.
이제 시작입니다.
헛! 차! 무지를 밝히는 등불이여! 잘 가라. 맛있어 보이네. 이건 몰랐지? 패배를 안겨주지. 점점 불타오르는데? 너 마음에 들었어.
와 진짜 반격을 얼마나 당하는 거야. <laughs> 진짜 씨.
열심히 할게요. 힘내봐요, 우리.
감히 내게 싸움을 걸다. 너무나 무가치한 존재군.
고통을 선사해주마. 진심을 다하지. 힘껏 저항해봐라. 하찮은 존재는 살아갈 가치가 없다. 이치에 어긋난 존재.
아 이거 자크 잡을 걸 그랬나? 아 자크란다.
남겨둘
조에릭?
가치를 증명해라. 죽음은 예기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지.
이거 아마 얘 맞을걸? 그렇지.
이걸로 끝낼 수 있다면 건방지군.
공연 다 같이 시작.
할 수 없군.
고통을 선사해주마.
꿈만 해요.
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나 보군.
후회하게 될 거다.
열심히 할게요.
죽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. 아 근데 체력 남은 거 보니까 죽을라나?
어쩌지?
죽네. 9700.
이거는 어떻게든 카리나를 당겨서 카리나보다 카리나 턴이 안 오게 하든가 아니면은 참수를 못 쓰게 하든가 해야 되거든.
내 검을 못 시간이군. 두려워 마라. 승리를 쟁취하라. 전율을 음미할 시간이다. 난 무너지지 않는다. 모두 전투 준비. 나를 막을 수는 없어. 사라져! 도의를 벗어난 자에게 합당한 심판을!
빗나감?
승리할 자신 있어. 그런 실력으론 날 이길 수 없을걸?
야, 이거 조진 거 같은데?
복종하라. 무릎 꿇어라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어? 잠깐만.
보여줄게. 내 힘을.
오!
물러서는 게 좋을 거야.
아이씨! 방금 나갔으면 졌지 이거는. 아, 이거 베로니카 너무 빨라도 안 되는구나. 근데 베로니카 280인가 그럴 거다. 오랜만에 2라운드는 당근이를 쓰자.
귀찮아. 걱정하지 마.
눈은 감겨줄게. 지키는 자의 힘을 무시한 대가입니다.
邪魔しやがって。勝手に諦めんな。まだまだ勝負はついてねえだろうが。
귀여운 아이들아, 모두 모이렴.
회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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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피.
보식의 시간이란다.
빗나감 빗나감 빗나감.
お前なんかこれで十分だ。
날 상대해보겠나. 이게 나의 진정한 힘이다.
착착착.
やってやろうじゃねえか。
재미있겠어. 죽는 게 소원이야?
보여줄까?
겁쟁이들의 냄새가 나는.
나 버프 어디감? 아, 지워졌구나.
やんのか。
나도 할 수 있어.
실력 좀 볼까?
이거 좀 곤란해졌는데?
この俺が鋼の錬金術。
아, 이거 신몽에 가지어가지고.
새 무기를
아, 이게 그게 저항을 못했어? 나 저항이 250이 될 건데?
진짜 죽여버릴 수 있었는데.
이거 좀 곤란하네.
배덕한 자여, 두려워하라. 짐의 심판.
공연 시작. 여기 좀
제가 되죠. 끝까지 간다!
계획에 방해되는군. 진심을 다하지. 힘껏 저항해봐라. 지워주마. 애초에 존재하지 않던 것처럼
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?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. 원수의 심장을 뚫을 때까지 나의 창은 결코 무뎌지지 않습니다. 영광으로 알거라.
모두의 무대예요. 달콤한 응원.
후회하게 될 거다.
아, 또 산무야, 또 산무.